안녕하세요. 오늘은 헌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사이버 강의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정치와 법의 진도가 상당히 늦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이 앞으로 짧으면 1년, 길게는 2년 정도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요. 정치와 법에서 사용되고 있는 기본적인 용어나 제도에 대한 기본 개념이 확립되어 있지 않으면 여러분이 앞으로 공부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특히 논술이나 면접 등 대학별 고사를 준비한 학생들은 자신들의 답변이나 글에 있어서 정확한 용어의 사용은 여러분들의 점수에 매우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차근차근 용어나 제도에 대해서 개념을 명확하게 하고 넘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이번 수업을 통해서 헌법의 의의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게 되고 헌법의 의미 변천의 역사적 과정과 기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의 핵심적인 용어는 헌법, 입헌주의, 고유한 의미 헌법, 근대 입헌주의 헌법, 현대복지국가 헌법 등이 중요한 용어로 사용됩니다. 여러분 교과서 24페이지 왼쪽에 그림이 아주 나와 있는데요. 조금 여러분의 수준을 무시하는 그림의 수준이죠. 하지만 여러분이 그림을 보시면 여러 가지 법률을 통해서 헌법을 토대로 해서 국가가 성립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의미로 헌법은 국가의 기본법이라고 불리우고 또 하나는 헌법의 최고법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헌법의 이 국가의 기본법이라는 의미라는 것은 국가의 모든 통치 조직과 작용의 원리에 가장 기본이 된다라는 뜻이고, 국가의 최고법이라는 내용은 국가의 법체계, 법위계에서 최고위에 있는 또는 가장 모든 헌법, 모든 법률의 근본이 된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해석의 최고의 원칙이 되는 상위법 우선 원칙에서 위치를 차지하게 됩니다. 여러분 교과서 24페이지에 나와 있는 헌법의 최고 규범성의 이런 피라미드 형태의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헌법은 가장 상위에 있는 그런 헌법입니다. 그 하위에 법률과 명령과 조례와 규칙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헌법에서는 구체적인 조항으로서 헌법의 최고성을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제도, 특히 위헌법률 심사제를 통해서 헌법의 최고 지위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표에서 선생님이 조금 더 요구를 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우리나라 법 위계를 이 순서대로 암기해 줄 것을 여러분한테 요구드립니다. 헌법, 법률, 명령, 조례, 규칙을 순서대로 외웠을 때 여러분이 나중에 여러 가지 문제를 푸는데 매우 유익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이번 시간에 헌법, 법률, 명령, 조례, 규칙 순서대로 꼭 외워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입헌주의와 헌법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입헌주의는 여러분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헌법을 세운다라는 문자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헌법을 통해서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규정하고 국가 권력이 부당하게 침해되는 것을 막겠다라는 그런 원리입니다. 왕이나 소수 사람들의 자의적 지배를 허용하지 않고 왕도 법 아래에 있다라는 법치주의를 구체화시킬 수 있는 원칙인데요. 헌법을 통해서 헌법을 세움으로써 통치 원리를 명확하게 근거를 제시하는 원칙을 우리는 입헌주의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입헌주의는 헌법을 통해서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구현하는 원리임을 알 수 있고 용어의 관계를 우리가 정의해 볼 수 있습니다. 헌법의 의미 변천에 앞서서 여러분 교과서 25페이지에 보면 사례가 나와 있습니다. 야간 옥외 집회 금지 규정 헌법에 위배된다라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늦은 밤에 바깥에서, 건물 외 바깥에서 집회하는 것을 과거에는 금지를 했었습니다. 일정한 시간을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막연하게 모든 어떤 집회를 금지시켰었던 그런 법률이 있었는데요. 이 법률이 민주주의 원칙과 법치주의에 맞지 않다라고 해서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에 위반된다라고 결정을 내린 내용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헌법 불합치 결정으로 일정 기간이 지난 이후까지 법률이 개정되지 않으면 효력이 없어지는 그러한 결정을 내렸는데요. 밤에 자기 집 근처에서 사람들이 자신의 주장을 펼치기 위해서 시끄럽게 굴었을 때의 개인이 받는 피해보다 시민들의 의견을 표현하는 집회를 허용함으로써 얻게 되는 민주주의 이익이 더 크다라는 헌법재판소의 어떤 결정이었습니다. 물론 모든 집회를 다 허용하는 건 지금 아닙니다. 일정한 소음과 일정한 시간을 여전히 규제하고 있지만 아예 못하게 하는 것은 헌법의 정신에 위반된다라고 하고 있고, 지금은 집시법에서 일정한 조건 하에 야간에 집회와 시위를 할 수 있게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헌법이 역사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고 변천해 왔는가, 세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고유한 의미의 헌법, 근대 입헌주의 헌법, 그리고 현대 복지국가의 헌법이 나와 있습니다. 국가의 가장 기본적인 조직의 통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고유한 의미 헌법이고요. 그 다음에 시민혁명을 통해서 만들어지게 되는 근대 입헌주의 헌법에서 여러 가지 국가 권력을 제한하고 시민의 권리를 확대해 주는 그러한 내용이 근대 입헌주의 헌법이며, 마지막으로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현대 복지국가의 원리를 수용하여서 국민들에게 실질적인 평등과 사회권 등을 강조하게 되는 현대복지국가 헌법이 나옵니다. 이 세 가지를 구분하는 내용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은 이 세 가지 헌법의 의미 변천 과정에서 꼭 기억하셔야 될 거는요, 이 세 가지 의미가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근대 입헌주의 헌법은 당연히 고유한 의미 헌법을 포함하고 있으며, 현대 복지국가 헌법에서도 고유한 의미 헌법과 근대 입헌주의 헌법을 당연히 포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 헌법 130개 조항에서는 이 세 가지 의미 헌법을 모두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화면에 띄워져 있는 독일의 바이마르 헌법은 여러분이 모든 시험에서 한 번쯤은 꼭 언급이 됩니다. 가장 첫 번째는 우리 법과정 정치화법에서 다루고 있는 현대의 시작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복지라는 단어를 헌법적 차원에서 규정하고 있는 최초의 헌법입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복지란 단어를 많이 보게 될 것인데요. 이 복지란 단어를 간단하게 정의 내려보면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는 것을 우리는 복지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떤 구제와 여러 가지 제도들이 실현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전염병 상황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다양한 넓은 의미의 복지에 포함될 수도 있고 좁은 의미에서도 우리가 한번 언급해 볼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여러분은 경험하고 있습니다. 복지란 단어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꼭 인간다운 삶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헌법의 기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헌법의 기능은 5가지가 있는데요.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내용적으로 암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독해력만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이 부분에서 틀리는 학생 여러분 선배들 거의 없었고요. 아주 쉽고 일부 내용들은 겹치기도 하는 그런 모습도 나옵니다. 한 번쯤 읽어보고 용어라든지 어려운 말이 있을 때 여러분께서 다시 한번 찾아보는 정도에서 멈추면 됩니다. 헌법의 기능은 총 5가지가 나오는데요. 여러분 교과서 26페이지에 보면은 개념을 더하다에 규범적 헌법과 장식적 헌법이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규범적 헌법이라는 것은 이런 헌법의 5가지 기능들이 잘 발휘되고 사회규범으로서의 헌법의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을 때 규범적 헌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장식적 헌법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장식만 되어 있는 거죠. 헌법이 제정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그것을 위반하는 어떤 독재라든지 반민주적인 형태가 많이 나와 있을 때 우리는 그러한 헌법을 장식적 헌법이라고 평가절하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나와 있는 헌법의 기능 첫 번째, 국가 창설의 토대가 됩니다. 국가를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헌법 역할 기능이 나오고요. 두 번째가 좀 중요한데 조직을 수권하는 기능을 합니다. 여러분 교과서 26페이지 마지막 줄에 수권이란 권한을 준다는 의미로 얘기하고 있는데요. 국가기관의 여러 권한들을 찾았을 때 어떤 헌법의 근거를 두고 있다는 얘기는 헌법이 어떤 권한을 준다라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앞부분에서 공부했던 히틀러의 수권법에서도 이 수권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었죠. 엄격한 삼권 분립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되지만 입법부라든지 사법부의 권한을 행정부 총통에게 일방적으로 수권해버리는 그러한 악법을 통해서 우리가 실질적 법치주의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국가기관 상호 간의 견제를 통해서 권력을 제한하는 헌법의 기능을 얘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국회에서 행정부를 불러서 여러 가지를 이야기를 들어보거나 조사하는 등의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권력을 일정한 부분 제한함으로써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한 헌법의 기능이 나와 있습니다. 네 번째는 헌법을 통해서 국민적 합의를 도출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헌법에서는 우리나라는 현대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대부분 간접민주주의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완적으로 직접 민주주의적인 요소가 개입이 되는데요. 도입이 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국민적 합의를 도출하기 위해 국민투표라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고 이 제도의 근거를 헌법이 제시함으로써 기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정치 생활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여러 가지 이념적 갈등에 빠질 수도 있고 제도에 대한 시각이 다를 수도 있는데요. 이러한 갈등을 해결하고 어떤 국가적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어떤 헌법의 역할에 대해서도 우리 헌법이 기능을 잘 발휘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문제가 한번 나와 있는데요. 헌법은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기본법이자 가장 상위에 있는 최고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현대 복지국가 헌법은 실질적 평등, 국민의 사회권 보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